야, 이러고 광자포러시, 아, 생서블 광자포러시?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대군주가 들어와서 상대방 체제를 파악하는 이병렬. 근데 이미 번식지 올렸고 일꾼은 45개 찍었고요. 바퀴속을 올려가지고 고멸 8% 사도를 깔끔하게 막아낸 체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조성호가 일반적인 고멸 8% 사도가 아니라 바퀴로 수비를 할까봐 불멸자를 미리 찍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타이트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일꾼을 먼저 불리고 테크부터 올린 이병렬의 판단이 가위바위보로 맞아 떨어졌다. 배를 불렸는데 조성호도 뒤를 본 체제여가지고 이건 지금 이병렬이 수비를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바퀴속을 완성됐는데 저글링 더 찍었어요. 바퀴 안 찍었어요? 어? 바퀴 왜 안 찍었지? 바퀴 왜... 와! 분광기 잘린 거 너무 큰데요. 가뜩이나 불멸자도 준비를 했는데 지금 일꾼도 4개밖에 안 상했고요. 번식지 완성되어 있고요. 일꾼 더 잡으러 갑니다. 분광기 찍어주면서 연결체. 이 정도는 좀 애매한 느낌일까요? 적어도 피해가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저글링 많이 잡혔거든요. 손실 자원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퀴로 막는 거랑 저글링으로 막는 거랑 좀 다릅니다. 왜냐면 저글링은 돈으로 막는 거고 바퀴는 유지가 되거든요. 저글링을 많이 써서 일꾼은 많이 안 잡혔더라도 지금 저그가 그렇게 상황이 좋은 편은 아닐 겁니다. 바퀴 저글링 찍어주고 있는 이병렬. 불멸자 2개와 함께 압박을 왔지만 추가 테크 올리고 있습니다. 점멸과 함께 재련소. 분광기가 다시 나왔고요. 왜냐면 이멸자 태워가지고 견제하는 것도 괜찮겠죠. 관측선이 지금 한번 왔으면은 점막을, 오, 계속 압박 가나요? 오, 분광기로 불멸자 태우고요. 오! 과연 어떻게 되죠? 사도 일꾼 잡고요. 일꾼 점사. 조성호 컨트롤 굉장히 깔끔합니다. 본진 다시 본진으로 넣었고요. 앞마당 일꾼 몰살. 불멸자 2개도 태워왔기 때문에 아, 이건 조성호가 좋은 교환했는데요. 야, 성호 성호 조성호. 이병렬이 장현우를 꺾고 GSL에서 우승을 했지만 오늘 팀리그에서는 프로토스한테 일단 일격을 한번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관측선도 와서 불멸자로 점막 제거 가능하고요. 프로토스는 어떻게 이런 강한 종족이 되었나. 푸어강.
관측선 살아가라. 아, 바퀴 체제인데 토스의 인구수와 저그의 인구수와 똑같습니다. 저그들은 테란전 저그전에 비해서 토스전이 항상 힘듭니다. 그거는 계속 그랬어요. 작년에도 그랬고. 근데 결과론적으로 계속 토스가 대회에서 다 져서 뭔가 저그가 징징대는 것 같은데, 실제 저그를 해보시면은 토스가 제일 까다롭습니다. 어쩔 수 없어. 저글링 빈집. 하지만 보호막 주연소 보고 빠지고요. 아, 토스 병력 너무 많은데요. 지금 이 병력 돈도 안 남기는데 인구수 밀립니다. 그래서 어느 종족이 사기라고요? 사기를 논하기보다는 어떤 종족이 돈을 제일 많이 벌었냐, 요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가야 되지 않나. 그것도 그 전체로 보면 안 돼. 최근 한 3년으로 봐야 돼. 왜냐면은 옛날 또 상금이랑 지금 상금이랑 옛날 밸런스랑 지금 상황이랑 다르기 때문에. 일단 와, 그냥 막 들어갑니다. 앞전면 조성호 화끈하게 이병렬 상대로 선봉의 대결에서 일단 1세트 가져갈 것 같은데요. 아, 그냥 막 들어갑니다. 조성호 각을 안다는 거죠. 본인이 엄청 유리하다는 걸 안다는 겁니다. 불멸자 하나도 안 잡히면서 GG. 재련소부터 올렸어요. 조성호. 전진 투꿀강을 일단 안 했고요. 조성호가 생서블 갔거든요. 생서블 갔는데 관문이 아니라 재련소를 올렸어요. 스타 원식. 야, 이러고 광자포러시. 아, 생서블 광자포러시? 와, 이거는 또, 야, 땡더블 근데 광자포 러시 해가지고 멀티 취소시켜도 지금 테크가 너무 느리지 않나요, 이거? 관문이. 취소하고 앞마당 먹고 가면은 저거 많이 나쁠라나? 막는 거는 힘들 텐데. 네, 이건 취소하는 게 맞아요. 그러면 광자파는 취소. 와, 잠깐만. 설마. 에이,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거. 아, 못 봤는, 모르고 있는데 지금? 모르고 있어요. 아니, 이게 뭐야. 이러고 부화장 하나 또 저 토스 쪽에 지었어. 근데 토스 쪽에 짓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이상하거든 이거. 근데 부화장이 세 동이 되어야 되는 타이밍이긴 합니다. 돈이 남거든요. 앞마당이라 여기다가 짓는 게 정석일 거예요. 거의. 이미 게임이 더리하게 시작이 됐기 때문에 여기다가 하나 짓고 앞마당에 지어야 되는데 뭔가 앞마당에는 아까 없었단 말이죠. 부화장 하나는 어디 갔을까라는 생각 하기 힘들까요? 게임이 워낙 지금 더럽게 진행이 되고 있다. 아, 이거는 완전히 생각 못하고 있습니다. 아, 완전히 생각 못하고 있어요.
이거는 난리 났는데요. 먼저 빡치게 만드니까 이병렬한테 뭐야, 2014년 프로리그인가? SK 플래닛 프로리그인가요? 데드윙에서 김도우가 광자포 러쉬 했다가 이병렬한테 이거 당했거든요. 아, 맙소사, 소사소사 맙소사. 바퀴 나오면 못 막습니다. 이거 절대 못 막아요. 아, 점막 보이죠, 조성호. 그때는 같은 팀이었어요. 그때는 같은 진에어 그린윙스고 친한 형 김도우가 막고 있을 때 조성호 웃었거든요. 본인이 당합니다. 이렇게 사람 앞날 한치 앞을 몰라요. 이거 한치 앞을 모릅니다. 여왕도 나오죠. 광자포로 저 토스 꿀강 쪽에 부화장을 때리고 있긴 한데 이걸 뭘로 막나요, 이거를. 점막 제거 실패. 아, 이병렬 또 온몸으로 막아냈어요. 오오오, 야, 이건 너무 좋은데. 점막 깬 건 너무 좋습니다. 점막 깬 건 진짜 의미 있어요. 가쪽도 못 찍고 이제 토스 유닛에 근데 저글링까지 왔거든요. 물량으로 몰아붙입니다. 보호막 주소 하나도 안 지었어요. 아무래도 불멸자가 빨리 나와 이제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욕심을 냈는데, 아, 이거 저글링을 뭘로 막나요. 이병렬 대 조성호. 이번에는 뭐야, 승부에 진짜 계속 띄어져 있었네. 아, 괴멸충 고치 만들어주면서 괴멸충 짜잔. 남즙 조성호 최선을 다해서 막아보지만 저글링 난입됐습니다. 1대1. 역시 광동대 DPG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 광동도 또 어윤수라는 신인을 또 발굴을 해내면서 이번 팀리그에서 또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끝까지 버텨보는데 <laughs> 이거 일꾼으로 못 막죠. GG.